재밌어진 것 같아요. 좀 알차졌어.
네. 정답. 장기 말에도 반대는 있다.
무슨 뜻이야?
몰라요. 그냥 독일, 스페인.
정답.
백 점이다.
스타트!
아, 미안, 망했다, 망했다.
아,
아, 뭐해, 빠져야 돼? 아, 아!
비상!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에이펙스! 안녕하세요, 이펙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동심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렇죠.
어떤 동심이죠?
이제 다시 학교에 입학을 해서 이제 수업을 들어보는 시간.
오. 가장 좋아하는 과목 있었어?
창체요, 창체.
어, 창체. 아, 창체.
체육 시간.
저 영어 시간 재밌었습니다.
자, 오늘은 팬바타 아이돌 스쿨 이펙스 편입니다.
아이돌 스쿨.
아이돌 스쿨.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재밌겠다.
국어 시간입니다.
와, 국어.
국어도 잘하지.
아,
좋다.
와, 많이 약한데.
나는 국어에 자신 있다.
가위바위보 할까?
저, 저 속담 나, 좀 나쁘지 않게
저도 한번 갈까요, 그럼 속담?
좋은데요? 제 이펙스, 이펙스 지식인이기 때문에 저, 저, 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든과 한편, 한편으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속담 이십 점짜리입니다.
와. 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러면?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예? <laughs> 터, 뒤가 터진다 같은데.
낭만, 낭만 터진다.
아, 아, 뭐야.
백승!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아,
정답!
쉽네요.
좋았다, 좋았다. 이펙스에도 저런 상황이 있거든요, 가끔. 위시 뮤 싸움 에이든 등 터진다.
너무 쉽다, 근데.
파이팅!
하나, 뭐야?
아, 이거는 <laughs> 너무 쉽다.
예? 야, 어렵다, 이렇게 보니까. 아,
아.
어. 아.
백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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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는 아이 떡 하나 더 준다.
어.
정답!
정답, 정답. 떡 하나 더 준다.
쉽다. 너무 느려요.
이지, 헷갈렸어, 헷갈렸어.
이지하네요.
아.
에? 니은이 왜 이렇게 작아요, 저?
<laughs> 니은 왜 이렇게 작아?
그게 힌트야.
맞네, 받침이 있는 거네.
저 붙어있네.
아닌가?
아, 크기는
아, 상관없나?
온다, 뭐 온다, 뭐가 온다.
온다, 온다, 온다일 것 같아 왠지.
아무거나 뱉어.
지금 모이, 모이든.
정글 못해도.
아, 아, 헷갈려, 헷갈려.
어? 알았어. 맞지.
에이, 거짓말. 말해봐.
못해도
장기말.
적금 모아도 바닥난 든든.
빈 빈대는 없다.
어, 진짜 어려운데?
아, 에이든.
에이든.
정답. 자, 장기 말에도 반대는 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몰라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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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예요.
방금 하나 속담 만들어.
아, 정답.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다. 날라. 날야?
날라 날라 날라.
날야 아니야, 날야?
날라 날라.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라.
땡! 에 연기 나야.
나랴. 이 받침 하나로 이렇게 나리아가 이렇게.
아, 나리야? 아, 이거 내 전문인데.
한국.
독일.
스페인.
우루과이.
정답.
백 점이다.
뭐야, 너무 쉬운데?
자, 삼 교시는 체육 시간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가장 잘하는
공받기 게임이고요.
예.
와우.
어, 근데 우리가 그럼 지금 백사십 점이니까.
그럼 한
열여섯 개를 받아야 되는 거네요.
이게 돼?
와, 빨리 해야 돼, 빨리.
일 분에 열여섯 개?
받는 바구니가 지금 두 종류가 있는데 장단점이 있죠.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큰 게 나을 것 같은데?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면 큰 게 훨씬
아, 맞아, 맞아.
큰 게 나, 큰 게 나.
근데 이거 저거 통통 잘 튀어나갈 수도 있다.
근데 저기 이제 어떻게 되냐면 까치발 들었다가
충격 먹어야 돼.
서스펜션.
야, 자신 있지?
준비 스타트!
아, 미안, 망했다, 망했다.
아, 뭐해?
아, 미안, 망했다, 망했다.
아, 뭐해?
아, 나, 빠져, 빠져, 빠져.
아, 아, 뭐해, 빠져야 돼? 뭐해, 빠져야 돼?
아, 아! 비상! 비상!
아! 아! 다, 다 못하네, 다 못해, 그냥.
그치, 그치.
다 못해, 그냥.
그치, 그치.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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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예. 예.
안쪽으로, 안쪽으로 두세요.
아, 천천히, 천천히. 세게 성공. 바로, 바로, 바로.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나이스.
어, 되겠다.
나이스. 아니, 더 빨리 해야 돼. 훨씬 빨리 해야 돼.
내리자마자
이십 초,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여덟, 아 그거 실패.
이십 초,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여덟, 아 그거 실패.
왜요, 왜요?
하나. 빨리, 빨리, 빨리. 십 초, 십 초.
아홉.
앞으로 기울이시면 안 돼요.
아, 망했네.
빨리 빨리 빨리.
자, 자, 자. 일 초 하나씩, 일 초 하나씩.
공을 잡을 수 없네.
야,
아,
아, 이거 한 번 더 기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속도, 속도가 중요해서 얘가 던지고 내려놓자마자 던져 그냥.
할게.
얘, 쟤 지켜보지 말고. 여기서 제가, 제가 이렇게 내리잖아? 하자마자 이렇게 던지는 거야.
바로 바로 바로.
좋은데?
이런 느낌으로.
와.
자, 하이 스타트.
나는 아, 아.
야!
나는 아, 아.
야!
집중 집중 집중.
너무
아, 뭐해? 집중 집중. 아, 뭐해?
너무 세.
아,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얘들아, 너무 세.
아, 뭐해?
너무 너무 세. 너무 너무 세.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너무 너무 세, 너무 세. 나 약해, 약해.
뭐해?
너무 세.
여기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앉아 있어, 그냥. 아.
아니야, 어.
아우.
망했네.
아, 아까보다 안 좋은데? 빨리!
아니 어디까지 가? 이거 어디까지 튀는 거야? 아니야.
야, 이거. 야, 이거.
최종 점수 이백삼십 점으로
와, 레전드.
졸업을 못 하셨네요.
아, 유급.
괜찮아, 또 오면 되니까.
네, 저는 사실 이 학교를 떠나기 싫어서 유급 당한 거고요, 일부러.
다음 팬바타와 할 때 이제 졸업해야죠.
그 의미로 저희가 서약서를 준비했습니다.
아.
다음 출연 서약서.
아.
팀명 이펙스. 이펙스는 팬바타 아이돌 스쿨에서 머리도 안 돌아가고 몸도 안 따라주었음을 솔직히 인정하며
인정 못해.
다음에는 제발 조금 더 잘해볼 것을 눈물로 서약합니다.
와, 도발까지. 여기 있습니다.
예.
다음 출연 때 꼭 인정받는 이펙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서약서 보니까 어떤 생각 드세요?
말이 좀 심하시네요. 말이 좀 심하시네요.
근데 인정합니다.
근데 우리 성공했으면 다른 그거였으려나?
어, 성공했으면 다른 버전도 있나요?
수료증이었겠지.
수료증.
아니 없었어. 내가 봤을 때 성공을 못한다는 생각으로 오셨기 때문에.
졸업장.
와, 있었어, 있었어.
이펙스는 뛰어난 두뇌 회전과 남다른 체력으로 <laughs> 팬바타 아이돌 스쿨을 완벽하게 클리어하며 팬들의 덕질을 위해 물심양면하였기에 이 수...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와, 진짜 졸업장 있었어.
근데 이게 더 안 좋아. 다음에 나온다는 얘기가 없잖아.
그렇지.
못 나오잖아.
우리는 다음에 나오고 싶었거든.
저희의 큰 의도를 알아차지 못하셨다니.
아...
오늘 팬바타 아이돌 스쿨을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어, 확실히 아이돌 스쿨 좀 쉽지 않았고요. 저희가 너무 얕잡아 봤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진짜 저번 팬바타보다 뭔가 좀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좀 알차졌어.
네, 몰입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죠?
저희가 또 컴백을 했지 않습니까? 와, 박수.
저희가 저번 앨범에는 청춘들의 결핍을 얘기했었잖아요.
네.
그럼 이제 결핍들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해서 맞이하게 되는 새로운 순간들을 낭만적으로 풀어낸 앨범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저희 팬 콘서트도 하니까 여러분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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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나게 고마워 날 사랑해줘서 사랑하게 해줘서 영원히 잊지 못할 사랑을 알게 됐어. 되돌아보면 모든 순간 아름다웠어. 사랑을 배웠고 눈물도 알게 됐지. 전부 다 고마워. 눈이 참 부시던 오직 나뿐이던 우아어, 너라서 눈물 나게 고마워. 불어오는 바람이.